헝그리앱 티비.
매주 금요일 한 주간 유저들의 마음을 사로잡은 게임을 공개하는 시간이죠. 헝그리앱 모바일 게임 순위 탑 텐 칠월 둘째 주에 인사드립니다. 먼저 십 위부터 팔 위까지 알아보겠습니다. 십 위는 아이덴티티 모바일의 괴리성 밀려나서가 차지했습니다. 출시 이후 꾸준히 인기를 이어오고 있는 가운데 오프라인에서 활발한 코스튬 플레이 활동과 함께 온라인에서는 풍성한 이벤트를 펼치고 있어 더욱 주목받고 있습니다. 구 위는 웹젠의 대형 모바일 게임 뮤오리진이 이름을 올렸고요.
알피지 대세 뮤 오리진. 뮤차바.
팔 위는 넷마블 게임즈의 몬스터 길들이기입니다. 최근 코스튬 다섯 종과 신규 몬스터 세 종을 공개해 유저들의 꾸준한 사랑을 받고 있죠. 칠월 둘째 주 헝그리앱 모바일 게임 순위 탑 텐, 칠 위는 블리자드 엔터테인먼트의 하스스톤, 육 위는 아이덴티티 모바일의 포켓원정대, 오 위는 넷마블 게임즈의 세븐나이츠가 차지했습니다. 세븐나이츠는 십일 영지를 추가하고 여름을 맞이해 여름용 코스튬을 출시하는 등 인기를 이어가고 있습니다. 칠 위 블리자드 엔터테인먼트의 하스스톤은 선술집 난투 사 주차에 접어들었는데요. 이번 주 선술집 난투 방식은 천하제일 소환 대회인데요. 어떤 직업을 선택해 어떤 모습을 보여줄지 기대해보겠습니다. 육 위는 아이덴티티 모바일의 신작 포켓 원정대가 랭크되었는데요. 포켓 원정대는 귀여운 캐릭터와 코믹한 스토리가 결합된 육성 알피지입니다. 지난 유월 이십오일 구글 플레이 스토어를 통해 정식 출시된 이후 출시 십이 일 만인 칠월 칠일 무료 인기 게임 순위 일 위를 달성하며 뒷심을 보이고 있습니다. 이어서 오 위는 넷마블 게임즈의 세븐나이츠가 꾸준한 인기를 누리고 있는 가운데 순위권에 안착했습니다. 영웅들의 역동적인 모습을 담은 스페셜 영상을 공개하는 등 인기 행보를 이어가고 있네요. 칠월 둘째 주 헝그리앱 모바일 게임 순위 탑 텐, 사 위는 네오아레나의 도시를 품다 포 카카오, 삼 위는 넷마블 게임즈의 레이븐, 이 위는 슈퍼셀의 클래시 오브 클랜이 차지했습니다. 헝그리앱 모바일 게임 순위 탑 텐 사 위부터 이 위까지 만나보시죠. 사 위는 네오아레나의 도시를 품다 포 카카오가 랭크되었습니다. 도시를 품다 포 카카오는 백 퍼센트 실사 영상의 미스터리 시네마 게임인데요. 다양한 청춘 스타들이 참여해 화제가 되었으며 지금껏 느껴보지 못한 새로운 스타일의 게임으로 유저들을 사로잡고 있습니다. 삼 위는 넷마블 게임즈의 레이븐이 차지했습니다. 레이븐은 이천십오 년 상반기 모바일 게임계를 이끈 대표 주자였는데요. 하반기 역시 기분 좋은 출발을 보이며 상위권에 랭크되었고요. 이 위는 슈퍼셀의 클래시 오브 클랜이 자리했습니다. 굳건히 자리를 지키던 일 위의 왕좌에서 내려왔지만 여전히 일 위 뒤를 바짝 추격하고 있습니다.
이제 일 위만 남았는데요. 과연 어떤 게임인지 궁금하시죠? 어떤 게임이 슈퍼셀의 클래시 오브 클랜을 꺾고 일 위로 올라갔을까요? 바로 넷마블 게임즈의 모두의 마블이 차지했네요. 모두의 마블은 최근 새롭게 출시한 치유의 주사위가 좋은 반응을 얻고 있는데요. 역대급 주사위라는 평을 받으며 유저들을 끌어모으고 있습니다.
좀비가 나타났다.
칠월 둘째 주에 알아본 헝그리앱 모바일 게임 순위 탑 텐, 한 주간의 게임 동향을 알아볼 수 있는 좋은 시간이었죠. 과연 다음 주에는 어떤 게임들이 인기 순위에 올라와 있을지 기대됩니다. 지금까지 헝그리앱 모바일 게임 순위 탑 텐 칠월 둘째 주였습니다.
헝그리앱 티비.